한 명 컷.
안 돼! 안 돼!
가고 두 마리 컷. 한 명 남았다.
한 명 컷이고.
한 명 남았다.
오케이, 오케이, 오케이.
노롱이.
나요, 나요.
러너님이 한번 1대1 해보실래요? <laughs> 어.
우리도 한번 냅둬 볼까 한번?
일로 와, 씨.
<laughs>
해볼게, 해볼게. 발짝 일으키고.
뭐야, 왜 기절을 안 해?
야, 니네 둘이 1대1. 야, 니네 둘이 맞짱 떠봐. 누가 이기냐?
일로 와. 일로 와. 나랑 떠봐, 이 새끼야. 나랑 떠보라.
<laughs>
어.
어어어.
어?
<laughs> 어.
<laughs>
뭐야? <laughs>
액. 갔다.
다음은 누구야?
<laughs> 일로 와. 가자. 일로 와. 빨리 와.
오라이, 오라이. 됐다, 가, 가, 오라이.
오라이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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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라이.
<laughs> 오라이.
<laughs>
오라이 오라이.
어딜 갈라고. 같이 죽어.
오케이.
야, 한 명 남았어. 한 명, 한 명, 한 명.
1대1 1대1.
야, 니네 둘이 1대1 떠봐. 누가 이기냐?
오! 아, 안 된다!
안 돼.
아! <laughs>
다음 날부터 빵 셔틀이 저 친구인가요?
아씨, 뭐야, 이거.
<laughs>
아씨, 올라갔다.
어.
1대1 진 사람 내일부터 빵 셔틀인가요?
아씨, 빵 사와야겠다.
자, 어, 뭐야? 어!
뭐야?
안 돼! 에?
와우, 바나나.
죽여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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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죽여.
나이스.
와우, 깜짝이야. 나 아직 몰라.
올라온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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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올라온다.
아직 살아있어. 아직 살아있어.
안 된다.
걔한테 막 던져주세요. 이 친구한테 막
넌 못 간다.
잡고 있어요.
시바견한테 물건 던지세요. 물건. 뭐 없나? 바나나 던지면 안 돼. <laughs> 바나나는 기절을 안 해.
<laughs>
아이고, 죽었다.
됐다.
됐다.
나이스.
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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됐어, 됐어, 됐어. 아직도 안 죽었어, 근데.
야.
아, 왜 이렇게 즐겨해?